천구백팔 년 조선의 국운이 바닥을 치던 여름, 서울의 세브란스 병원, 스물다섯 살 미국 여성 루비 켄드릭은 가녀린 숨을 몰아쉬고 있었습니다. 그녀는 왜 이 머나먼 땅에서 삶을 마감하게 되었을까요? 천구백칠 년 미국 텍사스, 스물네 살의 루비는 미국이 아닌 나라에 자신을 바치기로 결심합니다. 하지만 가족들은 눈물로 만류합니다.
루비야, 왜 하필 그 위험한 조선이니?
거긴 외국인들을 함부로 죽인대. 내 단짝 메이는 브라질로 가잖아.
그녀는 차분하지만 단호한 어조로 말합니다.
그곳은 지구상에서 가장 어려운 곳이지만 그만큼 제가 가장 도움이 될 수 있는 곳이니까요.
천구백칠 년 구월, 루비는 가방 하나만 든 채 홀홀단신으로 조선 땅에 발을 내딛습니다. 그녀는 한국어를 배우고 아이들에게 영어를 가르치며 병든 아이의 손을 꼭 붙잡고 밤을 지새웠습니다. 당시 조선의 현실은 참혹했습니다. 여성들은 글을 읽지 못했고 말할 권리도 없었습니다. 남편보다 먼저 말하면 안 되었고 아이를 낳지 못하면 집에서 쫓겨났습니다. 루비는 그런 여인들에게 다가가 조용히 속삭입니다.
당신도 배울 수 있어요.
그러나 그녀의 진심은 꽃을 피우기도 전에 지고 맙니다. 갑작스러운 고열과 복통, 급성 맹장염이었지만 당시 조선엔 수술도 약도 부족했습니다. 서울 세브란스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천구백팔 년 유월 루비 켄드릭은 그렇게 생을 마감합니다. 조선에 도착한 지 겨우 구 개월 만이었습니다. 그녀는 죽기 한 달 전 자신을 파송한 텍사스 선교회에 편지를 남깁니다.
저에게 이 조선에서의 삶이 얼마나 기쁜지 설명할 단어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만약 여러분들에게 이 어려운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면 내가 여기 있으니 나를 보내소서라고 대답하시고 빨리 기쁘게 그리고 온 마음으로 응답하세요.
이 편지를 본 청년들 중 이십여 명이 세계 선교사로 자원했고 그중 서너 명은 조선으로 왔습니다. 또한 루비 켄드릭을 기리는 기금은 수십 년간 수만 달러로 성장했고 그 영향력은 한국 땅에서 오래도록 살아 움직였습니다. 루비 켄드릭은 생명보다 강한 죽음의 능력으로 사후에 더 많은 일을 했습니다. 서울 양화진에는 그녀의 묘비가 있습니다. 텍사스 청년들이 디자인한 포도송이 모양, 한 알의 밀알처럼 죽음을 통해 수많은 생명을 살렸다는 뜻입니다. 그리고 묘비엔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.
내게 천 개의 생명이 있다면 그 모두를 조선을 위해 바치겠습니다.
그녀는 짧게 살았지만 죽음으로 사랑을 완성했습니다. 그리고 백 년이 지난 지금도 그녀의 이름은 가장 길고 따뜻하게 기억되고 있습니다.
구독으로 그녀를 추모해주세요.